추키팜! 추키팜드림, 안녕하세요, 추키팜입니다. 오늘은 울트라핸드로 통나무를 쌓아서 엘리베이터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과연 나무 몇 개까지 이 방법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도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 업로드했던 통나무를 연결해서 중력 무기로 사용하는 영상처럼 이걸 무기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동수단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런 자원을 쓰지 않고 굉장히 범용성이 큰 도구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통나무 네 개, 이걸 이렇게 가만히 공중에 세워둔 다음에 리버레코를 겁니다. 통나무에 리버레코를 걸고 바로 여기로 트레루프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무를 통과해서 굉장히 높은 곳까지 엘리베이터처럼 활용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울트라핸드로 나무를 접착하고 세로로 세워둔 다음에 리버레코로 잠시 시간을 멈추고, 그리고 트레루프로 나무 위까지 올라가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링크가 통과할 정도로 시작 지점도 넓어야 되고 나오는 지점도 넓어야 되기 때문에 나무 같은 걸로 만드실 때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을 둘 다 넓은 곳을 선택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일곱 개에다가 나오는 쪽 면적을 좀 넓게 해줬거든요. 들어가는 쪽만 링크가 잘 맞추면 어, 되네요. 일곱 개에다가 올라가는 판자에다가 통나무 일곱 개를 붙이고 위에 넓은 공간을 확보해 주니까 일곱 개는 트레루프가 됩니다. 요 정도 높이까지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덟 개부터는 토크가 좀 생기면서 일직선으로 서서 움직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트레루프 하는 게 불가능해 보이고요. 트레루프에 파란색 아이콘이 뜨지를 않습니다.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제 생각엔 시작 지점이랑 끝 지점에 평평한 판 같은 거를 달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만약에 수레를 한번 달아보면 어떨까요? 수레를. 트레루프 시작점과 끝점만 링크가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이 제공되면 되기 때문에 링크가 들어가는 지점과 나오는 지점의 면적만 보장이 되면 트레루프가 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확실히 길이가 길어지면 똑바로 세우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이렇게 여덟 개부터는 트레루프가 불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직선처럼 보여도 약간 곡선이 되거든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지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통나무가 살짝 휩니다. 통나무가 살짝 휘기 때문에 완전한 직선이 아니라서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휘어진 정도가 점점 커져서 트레루프가 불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덟 개부터는 굉장히 컨트롤도 어려워지고 트레루프도 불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링크의 나무 엘리베이터는 일곱 개까지 가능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추키팜드림!